강원도. 난 나는 이런 길을 좀 싫어하긴 하거든.
도시 사람에게 이런 길이란.
워홀 뉴질랜드 온 지 11일 만에 어제는 뭐 그냥 city인 거고 뉴질랜드의 대자연을 비행기 착륙할 때 빼고는 느껴본 적이 없었는데 처음 11일 만에 처음으로 본다, 이런 풍경을. 그치?
이거지, 이거지, 뉴질랜드는 이거지.
그치, 뉴질랜드 이거지. 밥, 치킨 meal,
치킨?
치킨밥,
치킨 아닌 것 같은데?
밥 위에 chicken meal이라고 써있어. Chicken meal. 0.276kg이래. 200g?
내일 점심으로 먹자.
그래, 200g? 200g이야 이거.
내일 점심으로 먹는데 밥이 없어, 저기 서아야.
고기만 먹는 거지.
슬픈 건. 라면이랑 먹자.
아, 그래.
BGM은 루미큐브야. 내가 보기엔 밑에 가서 내려오는 게 맞아.
응?
밑에 가서 내려오는 건 뭔 말이야. 밑에 가서 가져오는 게 맞아. 진짜 한국어 실력이 없어졌다. 영개국어설. 밑에 가서 내려오는 게 맞아.
그래서 언니 나 봤어? <laughs> 밑에 가서 내려오는 게 맞아 이래가지고.
그걸 또 찰떡같이 또 알아들으려고 또.
어.
찰떡인지는 모르겠지만 어떻게든 해석해 보겠다고.
<laughs> 어떻게 나 지렛대. 사람이 머리를 써야지.
그걸로 다치지만 마렴. 맞다, 맞다. 거기 맞다.
어. 아.
정답.
근데 내 핸드폰은 어딨지?
여기 있잖아.
아.
초콜릿 갈망을 충족시킨 게 바보야.
큰 깨달음을 얻었어. 나 방금.
바보 더 터지는 소리가 났어.
<laughs> 너무.
아.
여기는 한인 정비소고요. 차 한번 기본 점검하러 왔어요. 우리 공공이 찍어줘야지. 우회전이라는 거지? 그러네.
300m 앞에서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거의 다 왔네? 와, 미쳤다. 와.
우리와 예쁘다.
어. 와, 차가워.
그래, 여기야, 여기. 그 언니가 말해준.
아하.
치잖아, 여기 모래.
어머. 어머, 그러네. 우와. 언니, 여기 멀리 있으면.
네.
어, 그러네.
와, 개 차가워.
아!
야, 도망쳐.
이건 아니야.
아, 얼마나 차가운지를 보기 위함이었는데 발이 이 정도로 차갑다?
<laughs>
와, 그런 말 다 했지.
잠깐만. 잠깐만.
이건 아닌 것 같아.
아, 어. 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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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서아야, 서아야.
어? 오.
바닥에 찍히는 거 보이지, 이거?
어.
엄두가 안 난다. 이쪽에서 찍고 싶은데 이 파도가 오고 있어서 엄두가 안 난다.
어. 아! 차가워!
피아치에도 똑같.
Tell me something, it might just take the pain away. See, I've been thinking a million things I wanna say. Now I'm looking in your eyes, but I'm wandering to your lips. See, I'm trying to keep it cool while I'm hovering for the kiss. 'Cause I've been needing.